1950년 6월 28일 북한군이 파죽지세로 서울에 입성하자 우리 군은 시흥지구 전투사령부를 급편, 한강에 방어선을 구축합니다. 국군은 동작동, 노량진, 여의도 비행장에서 한강을 건너려는 북한군 제344단과 사투를 벌이며 저지, 북한군이 한강철교를 복구하고 전차를 도하시킨 7월 3일까지 엿새간 진지를 고수하는 수훈을 세웠습니다. 한강 방어선 전투를 통해 우리 군은 후방에서 전력을 수습하고 미군과 유엔군이 참전할 시간을 벌게 되었으며, 북한군은 한국군에게 결정적인 타격을 가할 수 있는 시기를 놓치며 작전에 큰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북한군의 공세에 맞서 한강선 방어에 목숨을 바친 호국 영웅들. 한강 방어선 전투 중 가장 치열했던 이곳 노들나루에서 이제 그 희생을 기리고 넋을 추모하려 합니다. 부지 면적 50평의 참배광장, 가로 세로 8m, 높이 3.33m 규모로 세워진 명비에는 한강 방어선 전투 의의와 전개 과정, 전사자 명단이 포함됐습니다. 건립에는 2억 6천만 원이 소요됐습니다. 한강 방어선 전투 전사자 명비는 2015년 2월 7일 부지 확보 및 예산 확보 협조를 위한 사업 설명을 시작으로 사업계획서 제출 및 시설물 승인 요청, 동작구 남부수도사업소 사업 설명, 동작구 보훈단체 건립추진협의체 구성, 동작구 부지 사용 승인, 명비 건립 부지 사용 승인, 2016년 2월 서울시 동상, 기념비, 조형물 심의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쳐 착공 및 준공에 이르게 됐습니다. 명비가 세워진 노들나루 공원은 국민의 나라사랑 정신 함양을 위한 역사체험의 교육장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한강을 방어하기 위해서 많은 전우들이 희생됐습니다. 늦게나마 가족을 의도하고 추모하기 위해서 건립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나라를 보호하고 지키는 일, 국가유공자의 애국정신을 기리고 보답하는 일, 오늘날 자유와 번영의 대한민국이 있게 한 희생과 헌신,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늘 기억하겠습니다.